돌나물 넣고?
<clears throat> 돈나물은 양념 해놓고 나서 넣어야지.
응.
진간장, 예?
숟가락 안 갖고 왔네.
간으로, 예?
숟가락 안 갖고 왔어.
숟가락이요.
응.
비좀 내 가져올게요.
응.
식초. 저기 좀 많으니까.
응.
레몬 좀 짜세요.
레몬.
예. 됐어, 됐어.
씨가 들어갔다.
매실. 좀 다시 풀러갖고 좀 닫아줘.
됐어. 기름 많이 넣으면 맛이 없어.
들기름, 고춧가루, 마늘 좀 넣어.
통깨.
마늘 넣죠?
응.
쪽파.
쪽파하고 다 넣을까? 파하고.
쪽파.
쪽파하고 양파하고 다 넣어.
쪽파. 이거 맞춰서 지금 양념을 한 건데 맞을라면 모르겠어.
응. 응.
다 넣어요.
양념 맛있다.
양념 됐어요.
응.
비율을 맞춰가지고 했는데 맞을 것 같아요.
응. 음.
어때요?
맛있다.
괜찮아요?
응.
합격이에요?
응.
예, 됐어, 됐어. 고기하고 양파 넣어요. 볶아요. 마늘 넣고.
양파.
마늘 넣고.
응.
마늘 넣고. 한번 볶고 나서 그 다음에 저거 다 넣어. 마늘 조금 더 넣어.
맞아. 되게 낫죠? 응. 맛있어 조금 넣고. 맛있어. 고춧가루 넣고 그거 아까 김치 해놓은 거.
응.
뭐 김치 저거. 응. 자기 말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자, 응. 이게 다 맛있게 볶고 난 다음에 물 넣으면 되니까.
응.
자, 들기름 너무 적다. 들기름 조금 더 넣을게. 어? 다 넣을게.
응.
이거 딱 됐잖아. 응?
응.
응. 두부 넣어. 두부.
두부 넣어야지. 순두부찌개니까 순두부 들어가야지.
응. 두부 많이 넣는다, 그제?
응.
여태 한 순두부 중에 최고 맛있겠다 보니까.
응.
산지액이 없어서 약간 좀 아쉬운데 됐어. 이렇게 팔팔 끓게 놔둬. 응? 두부 터진다. 살살 해 자기야.
응.
두부 터진다. 응. 간장 다.
음. 어우, 맛있다. 됐어. 꺼도 될 것 같은데.
예.
순두부찌개 다 됐습니다.
응. 수고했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 부부입니다.
오늘은요. <laughs> 자기가 설명 좀 해봐. 이거 돌나무, 요거 저게 뭐야?
개두릅.
개두릅. 응. 그리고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
요렇게 해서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자, 먹자.
순두부.
우리는 순두부찌개 아니야. 순두부국이야. 국물이 많아갖고 항시.
순두부국.
응. 국물이 항시 많아갖고. 그지? 아, 맛있다.
돌나물 맛있네.
봄이니까 돌나물이 맛있네.
두릅. 초장 찍어 먹어야 돼.
먹어봐. 순두부 국물 좋네. 개두릅 맛있어?
뜨거운 물에 조금 더 데쳐야 된다.
더 데쳐서 줘.
약간 됐어.
그냥 너무 더 대충 맛이 없는데.
약간 더 데쳤어야 돼.
내가 먹어보면 알지. 응. 딱이야.
딱이야?
응, 너무 깍 데치면은 인 맛이 없어. 응. 딱이야. 씹을수록 향이 올라오잖아. 자기는 깍 데치는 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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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건데 요걸 그래서 자르는 거야. 딱이네. 딱이야. 응. 향이 딱 올라오잖아.
두릅 맛있네.
씹을수록 향이 냄새 나는 게 맛있잖아.
응.
밥도 가지수가 많아. 조기, 쌀보리,
응. 응.
응, 콩,
응.
찹쌀.
응.
네 가지야. 조금씩 다 넣었어. 이렇게 했으니까 김치는 손도 안 간다.
응.
두릅 맛있네.
맛있어.
밥을 여러 가지 잡곡을 넣으니까 맛있네.
응.
난 여기다 비벼 먹어도 맛있다. 순두부가 맛있냐. 순두부 그동안에 한 거 중에서 오늘 최고 맛있다.
오늘.
응. 많이 먹어봐, 맛있어.
응.
응. 맛있어, 순두부. 원래 뜨거운 거 먹으면 나. 땀이 많은 사람들은 뜨거운 거 먹으면 땀이 나더라니까.
응. 응. 음.
맛있게 잘 먹었다.
음.
두릅이 향긋한 냄새가 나는 게 맛있네.
음.
이 맛있는 나물 갖고 왜 돌나물이라 그러지?
모르겠다. 음. 음. 저 하나 먹을래?
나 다 먹었어. 싹 비었네, 한 그릇씩.
음. 음. 두릅 맛있네. 향이 좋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